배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배열은 다차원 벡터입니다. 행렬이 2차원 벡터라면, 2차원이라면 배열은 2차원을 넘어서 다차원이에요. 배열의 값은 모두 같은 유형으로 되어 있어야 돼요. 데이터 형식이, 데이터 유형들이 모두 같은 유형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대괄호를 사용해서 개별의 값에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배열은 array 함수를 사용해서 배열을 생성할 수가 있습니다. 이 array 함수를 사용하면 요 첫 번째 매개 변수에는 데이터, 두 번째는 배열의 차원을 설정하고, 세 번째 매개 변수는 차원의 이름을 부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 예제는 3 곱하기 4짜리 배열을 생성하는 거예요. 가로 3줄, column 4줄짜리 배열을 생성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1부터 12까지 숫자가 만들어지고 어떤 차원? 3 곱하기 4 가로 로우 수 3개, column 수 4개인 이 배열 형태의 데이터가 만들어졌습니다. 지금 화면에는 제가 이렇게 나온 거는 주피터에서는 지금 R처럼 이렇게 출력이 안 돼요. 그래서 프린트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출력한 거니까 그냥 R스튜디오에서 작업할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1부터 12의 데이터를 2 곱하기 2 곱하기 3 차원의 배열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까처럼 1부터 12까지 숫자인데 이번엔 차원이 2차원이 아니죠. 이제 3차원이고, 그러면 이제 이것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총 3개의 차원이 만들어졌는데 이 3개의 차원은 2 곱하기 2씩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배열의 접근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배열의 데이터에 접근하는 방법은 대괄호를 사용해서 행렬 또는 데이터 프레임처럼 접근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색이나 이름 등으로도 데이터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이 대괄호의 첫 번째 요소는 행의 인덱스, 두 번째는 열의 인덱스, 나머지는 차원이에요. 그러면 예제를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우리가 만든 지금 요 두 번째 벡터 있죠? 이 array2 같은 경우 지금 dim이라는 함수를 사용해서 보면 2 곱하기 2 곱하기 3의 형식으로 데이터 구성이 되어 있다고 우리한테 알려줍니다.
그러면 첫 번째 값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는 첫 번째 배열에 있는 값들을 우리한테 확인을 해줍니다. 1, 3, 5, 7, 9, 10, 1, 3, 그쵸? 1, 3, 5, 7, 9, 10, 1, 3, 5, 7, 9, 10. 이 형태로 결국 얘죠. 첫 번째 그 차원에 있는 값, 두 번째, 세 번째 차원에 있는 값의 첫 번째 값들, 요 첫 번째 값들, 첫 번째 로우 값들이 이제 column으로 나오는 거죠. 이번에는 그러면 1차원만 해볼게요. 이 중에서 1차원 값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얘만 나오죠. 1하고 3밖에 나올 수가 없죠. 그러면 첫 번째 차원 값의 모든 값을 다 출력을 해볼게요. 그러면 얘를 생략하고 하게 되면 우리 첫 번째 값 어딨죠? 위에 가시면 1, 2, 3, 4, 1, 2, 3, 4 얘가 출력이 되죠. 이 배열과 행렬의 중요한 차이는 행렬은 2차원이고 배열은 임의의 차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곧 2차원 이상 다차원을 가질 수 있습니다.